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어, 벌써 설날이네요. 여러분 모두 모두 즐거운 설날 보내시기 바라고요. 어, 이천십구 년이 밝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이월이 다가왔네요. 어, 어르신들이 했었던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아직 나이를 많이 먹은, 먹은 구독자분들만큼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저도 어, 어렸을 때에 비해서 꽤나 생, 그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새삼 그냥 그러네요. <laughs> 어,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골프 실력이 향상이 될 만한 좋은 책들을 좀 많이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저는 중학교 때 이제 뉴질랜드에서 해밀턴이라는 동네에서 어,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고 이제, 어, 대학교는 이제 호주에서 다녀, 다녔었는데요. 뉴질랜드라는 나라가 그때 당시에는 인터넷이 굉장히 늦었었어요. 그래서 되게 한국에 비해서 굉장히 느렸기 때문에 뭐, 어, 컴퓨터보다는 이제 책을 좀 많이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환경적인 도움 덕분에 책을 좀 많이 읽었는데, 어, 제가 읽은 책들이 사실은 뭐 소설책 이런 거는 군대에서 굉장히 많이 읽었거든요. 제가 군생활 할 때. 근데 그것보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는 골프 관련 서적을 굉장히 많이 읽었었어요. 그러니까 어, 뭔가 그런 갈증 있죠. 골프 이론에 대한 갈증도 굉장히 많았었고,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내가 골프를 조금 더 잘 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어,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읽었었던 책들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분야별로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분야를 굳이 나누자면 숏게임, 퍼팅, 스윙, 그리고 골프클럽 피팅, 멘탈, 그리고 피트니스까지 이렇게 여섯 가지로 제가 생-, 어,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각각 한 권씩이고 뭐 스윙 쪽에서는 워낙 좋은 책들이 많아서 제가 몇 가지를 좀 추스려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굉장히 좋은 숏게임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영상 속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고, 어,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책일 거예요. 자, 바로 이 데이브 펠츠의 숏게임 바이블이라는 책인데요. 데이브 펠츠라는, 어, 저자는 그 옛날에 나사에서 일을 했었고 굉장히 골프를 과학적으로 접근해서 그런 이론들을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그런 분인데요. 저는 이 책으로 약간 숏게임에 대한 이론들이 좀 정리가 됐었고, 이 이론들을 토대로 제가 저한테 맞게 약간 입맛에 맞춰서 플레이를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두꺼워요. 두꺼운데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이고 골프에 어 뭔가 열정이 있고 좀 잘 치고 싶으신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한 구십 타 때 치시는 분들이 결국에 숏 게임에서 타수를 많이 잃어먹게 되는데, 어, 이 숏 게임 바이블을 보시고 이 이론을 토대로 연습하시면 숏 게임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퍼팅이에요. 퍼팅도 마찬가지로 이 숏 게임 바이블 저자인 데이브 펠츠가 쓴 퍼팅 바이블이라고 있습니다. 이 바이블이라고 이름을 굉장히 잘 지은 것 같아요. 성경이라는 뜻이죠. 어, 그래서 이 퍼팅 바이블에서도 굉장히 두껍습니다. 여기에서도 굉장히 많은 과학적인 이론들로 꽉꽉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퍼팅이 결국에 제가 많이 얘기했는데 퍼팅이 이제 스코어의 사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시합을 다닐 때 느꼈던 게, 아, 퍼팅이 잘 되는 날은 스코어가 굉장히 잘 나오는데 퍼팅이 안 되는 날은 스코어가 굉장히 안 나와요. 내가 아무리 샷을 잘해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제 이거는 조금 싱글 치시는 분들이 더 잘 치시고 싶을 때 어, 좀 추천해드리는 책이에요. 그래서 퍼팅 바이블 굉장히 좋은 책이고요. 세 번째로는 스윙 관련한 책인데 어, 벤 호건의 모던 골프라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지금 없어져가지고 어디 갔는지 누가 빌려갔는데 안 가져온 것 같아요. 벤 호건의 모던 스윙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모던 스윙이라는 책을 토대로, 책을 토대로 많은 현대 스윙의 이론들이 나왔고요. 어, 벤 호건, 어, 벤 호건 선수가 굉장히 정리를 잘해둔 책이에요. 옛날부터 여러분들 벤 호건 선수가 누군진 몰라도 이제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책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닉 브래들리 저자의 어, 골프 스윙의 정석이라는 책인데요. 이거는 굉장히 이미지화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상상하고 연습할 때, 아, 이 상상을 토대로 연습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뭐 연습 방법도 여러 가지가 적혀 있긴 하고요. 자, 그리고 이 책은 제가 집에 있는데요. 바로, 어, 골핑 머신이라는 책입니다. 어, 여러분들 브라이슨 디셈보 선수 아시죠? 브라이슨 디셈보 선수가 추구하는, 어, 스윙 이론이 담겨 있는 책인데요. 어, 여기서 이거는 이제 한국어로 번역된 책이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문밖에 없어요, 영어. 그래서 뭐 영어 공부도 할 겸 해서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브라이슨 디셈보가 작년에 우승을 페덱스컵 일, 어, 그 일 차, 이 차를 우승을 연속으로 했었죠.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뭐 상위권에 있는 선수고요. 그래서 그 선수의 스윙 이론, 철학들을 알고 싶으시면 이 골핑 머신 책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 닥터 골프맨이라는 책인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뭐라 그럴까요? 이 모델, 모델 스윙하는 마네킹 보신 적 있으시죠? 어, 골핑, 이게 골프맨이라는 건데 이 골프맨은, 어, 많은 좋은 선수들의 신체적인 좋은 조건들로만 만들어서, 어, 이제 정말 이상적인 스윙을 하는 그런 것을 만들었는데요. 여기에서도 뭐 그립, 셋업, 백스윙 뭐 이것저것 굉장히 좋은 어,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시면은 뭐 플레인도 굉장히 많고요. 플레인에 대한 얘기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책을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미지 그리기가 굉장히 좋고 연습하실 때 뭐가 좋은지 이제 좀 정리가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피팅 관련한 책입니다. 피팅 관련해서 굳이 이제 플레이를 하는데 필요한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피팅이란 지식도 많이 알고 있으면 알고 있을수록 좋습니다. 내가 그립이 두꺼우면 슬라이스 나고, 얇으면 훅이 나고, 뭐 샤프트가 강하면 슬라이스 나고, 그 약하면 훅이 난다 그러잖아요. 그게 왜 그런지 그런 것들이 또, 어, 이런 여기 책에 많이 나와 있거든요. 골프 기술 향상을 위한 골프 클럽 제작과 피팅이라고 대한미디어에서, 이건 국내 책이에요. 어, 요 책도 저는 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마크를 해놓고 저도 괜찮은 부분들은 또 다시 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라이각이나 뭐 이런 것들의 이런 것들이 스윙에 끼치는 영향, 그리고 샷의 결과에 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했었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피팅 관련 서적이고요. 이거 굉장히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피트니스 관련한 책인데요. 이거는 anatomy, 신체 해부학적으로 이제 어, 골프 스윙에 있어서 어느 근육이 어떻게 필요한지, 내가 지금 각 그 약한 부분이 어딘지, 어디를 키워줘야지 스윙할 때 도움이 되는지 어, 굉장히 책에 잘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근육 이름들을 굉장히 세세하게 적어놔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사전이랑 같이, 백과사전이랑 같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어떻게 운동하면 좋을지 나온 책입니다. 골프 아나토미라는 책이고요. 어, 이 책을 보시면은 어, 내 신체 부위 중에 어디가 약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스윙 향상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자, 어, 이렇게 제가 총 여섯 개의 분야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책을 좀 추천해 드렸는데요. 겨울 시즌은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연습 뿐만이 아니라 이론을 다듬기도 굉장히 좋은 계절이죠. 왜냐하면 필드를 나가기가 힘드니까요. 그래서 이런 이론들도 탄탄하게 가꿔주시면서 연습까지 병행하시면 여러분들 올 시즌에는 정말 좋은 스코어와 그리고 또 훌쩍 실력이 향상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론과 연습 병행하시고요. 오늘도 정프로의 클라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